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6월 24일 수요일 셀라이프는 이웃을 사랑하는 제목으로 본문은 신명기 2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상사회를 꿈꾸었습니다. 특히 공산주의자들은 이상사회를 꿈꾸었지만 그들이 이룬 사회는 진정한 행복의 사회가 아니라 모두가 죽어가는 불행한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 통하지 않으면 어느 사회나 나라가 잘 될 수 없습니다. 법과 질서가 무시되지 않는 사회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건강한 사회가 되려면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건강한 사회가 되는 조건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웃의 재산을 지키는 규정입니다. 상식이 통하는 사회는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나처럼 생각하고 배려하고 살펴주는 사회입니다. 1절을 보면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형제는 친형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입니다. 다른 사람을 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형이나 동생, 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이입니다. 서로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돌봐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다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다가는 탈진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씩 관심을 갖고 다가서면 서로 힘을 얻습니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보면서 못 본 채 하지 말고 도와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물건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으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찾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너무 과중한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것도 어려움을 유발할 수 있지만 무관심한 것 역시 어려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신의 능력의 범위 안에서 관심을 갖고 도와줄 수 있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는 자비롭게 대하는 규정입니다. 5절에 보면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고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준 고유한 성을 따라 살아야지 그것을 바꾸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남자는 남자로서 살고 여자는 여자로서 살아야 합니다. 이 순리를 억지로 바꿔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길을 가다가 새의 보금자리를 보고 알을 품고 있는 어미새와 새끼새가 있는 것을 보면 둘 다 취하지 말고 새끼만 취하라고 합니다. 어미새를 취하면 씨를 말리게 됩니다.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불의의 사고를 방지하라고 합니다. 만약 무관심하게 방치해 두면 현장을 잘 모르는 사람이 왔다가 다치게 될 수 있으니 그렇게 되지 않도록 미리 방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이상사회를 이스라엘에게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여 배려해주고 유해주는 건전한 상식이 통하는 공동체를 원하셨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너무나 강하고 너무나 집요하기 때문에 무섭게 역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통제를 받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언제든지 무서운 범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대접을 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을 대접해야 하고 나의 행복이 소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의 행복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의 행복을 깨뜨리는 것을 큰 죄로 여기셨습니다. 모든 사람의 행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빼앗아서는 안 됩니다. 심지어는 새까지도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생활에서 나타나는 사소하고 보잘것없는 것까지도 세세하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소소한 일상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삼아 지켜나아갈 때 그 사회와 나라가 건강하게 되고 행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역사할 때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오늘 하루도 이웃을 사랑하여 존중하고 배려함으로 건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